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참빛교회에 주신 말씀은요, 로마서입니다. 로마서 구 장 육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파여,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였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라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아멘. 어, 제가 예전부터 종종 설교 때 이 질문을 합니다. 어, 다시 한번 이 질문을 여러분께 드리려고 합니다. 침례교 목사는 이 질문을 원래 자주 합니다. 아, 여러분은 구원받았습니까? 여러분이 구원받았다고 생각하신다면 무슨 근거로 여러분은 구원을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우리는 한번 이 질문에 한번 스스로 자주 대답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다 질문의 답은 알고 있는데 어느 순간 지나고 보게 되면은 이 잘못된 답을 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의기양양하고 자만에 빠질 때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은 구원받았습니까? 무슨 근거로 여러분은 구원받았습니까? 이 질문의 답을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질문의 답으로서 종종 우리는요, 우리 부모의 믿음, 혹은 나의 직분, 내가 얼마나 성경을 많이 읽었는지, 내가 얼마나 헌금을 많이 했는지, 내가 금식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이런 것들로서, 이런 행위로서 우리는 내가 이런 것을 했기 때문에 내가 구원받았다라고 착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목표를 딱 이루고 나면은 나에게 구원이라는 것이 자동적으로 나에게 올 것이라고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구원은 구원은 내 행위로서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시고 나에게 긍휼을 베푸셔서 받게 되는 게 긍휼입니다. 우리가 방금 하는 이런 실수들은요, 성경에 쓰여질 당시에도 있었습니다. 성경에 쓰여질, 성경에 쓰여질 당시 유대인들은요, 자신들은 아브라함의 혈통이라는 그 이유만으로 자기들은 구원을 받는다라고 이렇게 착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기는 아브라함의 혈통이니까 당연히 구원받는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자기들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착각을 하고 있는 유대인들 입장에서는요, 바울이 전하는 복음은요, 자기의 생각들과 전혀 정반대의 것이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요, 구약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자기들의 선택된 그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이고, 하나님께서는 자기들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고 자기들을 구원해 주실 거라고 믿었습니다. 구약의 말씀이 자기들을 향한 이런 말씀들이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바울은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혈통으로 인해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다른 기준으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바울의 주장은요, 자기들이 믿고 있는 이 구약의 하나님의 약속들과 정반대로 부딪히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주장하는 그 복음에 대해서 의아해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의구심에 대해서 바울은 오늘 본문 육 절 초반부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렇게 말하면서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요, 내가 전하는 복음이 이상한 것이 아니라 구약의 하나님의 말씀이 그게 폐지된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말씀을 잘못 이해하고 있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요, 아브라함이라는 자손, 자손이라는 이 혈통이 너희들에게 구원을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구원 구원을 줄 사람, 구원을 받을 사람을 하나님께서 손수 한 사람 한 사람 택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만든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이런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들 유대인들과 같은 그런 오해들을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 아브라함의 후손이기 때문에 그냥 자기는 구원받았다고 믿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가 가진 어떤 근거를 가지고 어떤 그 근거들, 부모의 믿음, 나의 직분, 내가 한 금식들, 이런 내가 한 헌금의 금액들로서 내가 구원받는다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내가 어떤 업적을 이룬다고 자동으로서, 내가 업적을 이뤘다고 해서 자동으로 나에게 오는 것이 아닙니다. 길거리에 있는 자동 판매기처럼 동전을 넣으면은 버튼을 누르면은 자동으로 물건이 나오듯이 내가 어떤 목적과 업적을 딱 이루면은 자동으로 나에게 구원이 나에게 굴러 들어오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요, 하나님께서 선택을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하는 제가 말씀드린 그런 신앙의 업적들이 나쁜 건 아닙니다. 그게 무가치한 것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만 봐도, 오늘 본문 바로 앞에 나와 있는 사 절 오 절을 봐도 이렇습니다. 사 절 오 절을 보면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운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바울이요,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갖고 있던 고유한 것들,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선택한 그 백성들, 하나님의 영광과 언약과 율법과 예배를 소유한 민족들, 가장 먼저 소유한 민족들, 메시아가 탄생하신 그 민족이라는 그것들, 그 이스라엘이 갖고 있던 그런 업적들에 대해서 인정하고 존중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갖고 있는 이런 신앙의 업적들 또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칭찬받을 일입니다. 우리가 하는 그런 금식이나 헌금이나 봉사나 내가 갖고 있는 직분이나 이런 것들 다 칭찬받을 일입니다. 나중에 천국 가서 우리에게 상급으로서 받아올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 때문에 구원이 자동으로 나에게 온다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천국을 가는 것과 내가 천국에서 상급을 받는다는 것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요, 구원은 혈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긍휼을 베푸는 자가 받는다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 육 절 후반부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바울은요, 이 아브라함의 혈통이기 때문에 난 무조건 구원을 받는다고 믿는 그 유대인들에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라는 자손이라는 그 혈통 때문에 자동으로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이 구원받습니다. 제가 예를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면서 오늘 본문 칠 절부터 십삼 절까지 보게 되면은 바울이 두 가지 예화를 드리기에 예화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들들과 이삭의 아들들입니다. 우선 칠 절부터 구 절을 보겠습니다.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니라. 여기서 바울이 말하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는 두 명의 아들이 있었다. 아브라함에게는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이 있었고 이삭이라는 아들이 있었다. 이 두 아들이 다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이 아니야.
이스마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못하고 오직 이삭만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게 되면은 십 절부터 십삼 절을 보게 되면은 이번에는 바울이 이삭의 아들들을 가지고 혈통 때문에 무조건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선택받는 사람이 구원받습니다라 또 재차 강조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게 되면은 이삭에게는 에서와 야곱이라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에서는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 되지 못하고 야곱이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바울이 말하는 것은요, 혈통으로서 나는 누구누구의 혈통, 아브라함의 혈통이기 때문에 난 자동으로 구원받는 생각하는 거, 그거 믿지 마십시오. 그거 잘못된 겁니다. 한번 보십시오. 아브라함의 자손이지만 이스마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못했습니다. 이삭에게는 에서라는 자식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것처럼요, 혈통으로서 구약에 나와 있는 그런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무조건 하나님의 백성 되는 거 아닙니다. 그 중에 일부 하나님께서 선택한 백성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유대인들이 갖고 있던 나는 누구의 혈통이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구원받는다는 그 생각에 대해서 그건 잘못된 것이라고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생각도 우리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왜 하나님은 이스마엘은 선택하지 않으시고 이삭을 선택하셨을까요? 그리고 왜 하나님은 에서는, 에서는 선택하지 않으시고 왜 야곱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셨을까요? 이런 의문이 우리들이 얼마든지 생각해, 생각해낼 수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바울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게 십일 절입니다. 그 자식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마지막 부분입니다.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하나님께서 그렇게 선택하시는 이유, 행위로서 누구를 구원을 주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누구를 선택하셔서 그들을 긍휼을 베푸시고 구원을 주시는 그 이유는요, 구원은 어떤 조건만 충족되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에게 달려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만약에 내 행위로 인해서 내가 구원을 받는다고 하면은요, 우리는 그 구원에 대해서 감사함을 느끼지 못할 것입니다. 내가 쟁취해서 얻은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노력해서 얻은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한 감사나 긍휼함을 느끼지 못하고 내 업적이 빛나기를 바랄 것입니다. 내가 이것을 했기 때문에 내가 구원을 얻었다. 내 업적을 드러내기 바쁠 것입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은, 복음서를 보게 되면은 바리새인들이 나옵니다. 그 사람들 참 자만한 사람들로 나옵니다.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 앞에서 자만한 사람으로 나옵니다. 그 사람들이 왜 그러냐면은 자기는 자기의 행위로서 구원을 받았다 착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들은 자기의 업적 때문에 내가 이런 업적이 있었고 이런 업적이 있었고 그래서 난 구원받았어. 그 사람들에게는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함은 전혀 없습니다. 그냥 자기 업적만 드러낼 뿐입니다. 내가 이런 일을 했기 때문에 난 구원을 쟁취했다. 이런 생각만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건 우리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우리가 종종 나의 행위로서 내가 구원을 받았다라고 착각을 하게 되면은요, 그 행위에 의한 구원을 얻었다 착각을 한 그 순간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함, 감사함은 없습니다. 그냥 내 업적만 빛나기를 바랄 뿐입니다. 내가 이런 일을 해서 내가 구원을 받았다. 이렇게 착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안에, 사람 안에 이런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구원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두고 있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선택을 하셔서 그 사람들에게 구원을 주십니다. 구원은 사람의 행위로서 자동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선택해서 주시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하면요, 괜히 우리 마음속에 뭔가 좀 불편한 마음이 듭니다. 아, 누구를 구원할지 누구를 구원 안 할지를 하나님께서 선택하신다면은 그 선택받지 못한 사람들은 뭐지? 그 사람들은 불쌍하지 않나? 왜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인데 왜 차별을 하시지? 왜 하나님은 이렇게 불공평하시지? 우리가 이렇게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불편해요. 바울도 이런 사람들의 불편한 마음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우리의 불편한 마음에 바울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우리 십사 절, 십칠 절, 십팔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시고자 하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바울은요, 하나님께서 누구를 구원하실지를 선택한다. 이 말은 그러니까 누구는 지옥에 보낼 걸 정해놓고 누구는 천국에 보낼지 정해놨다. 이런 뜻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원래 이 뜻은 무엇이냐면은 우린 그냥 다 지옥 갈 사람들이에요. 모든 사람, 모든 인류는요, 자기의 죄 때문에 지옥에 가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냥 몇 사람을, 몇 사람을 긍휼을 선택해서 긍휼을 베푸시고 구원을 했다라는 뜻입니다. 십칠 절을 보게 되면은 출애굽 당시에 바로의 이야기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출애굽 당시에 이집트의 왕 바로를 하나님께서 완악하게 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재앙을 그대로 다 맞이하게 했다. 그렇게 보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또 십팔 절을 보게 돼도 하나님께서 완악하게 할 자를 완악하게 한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런 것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일부러 누구를 거역하게 만들어서 죄인으로 만들어서 악하게 만들어서 지옥에 보낸 것처럼 나와 있지만 이거의 뜻은 원래 그 뜻이 아닙니다.
바로에 말하는, 또 십팔 절에 말하는 이 와닥이라는 단어는요, 영적으로 둔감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영적으로 둔감한 그 사람을 그냥 그대로 놔두셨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멀쩡한 사람, 착한 사람, 선한 사람을 악하게 만들어서 지옥 보냈다라는 뜻이 아니라 지옥 갈 사람 그 일부 중에서 다 모든 인류가 다 지옥에 가게 되어 있는데 그 중에 그냥 몇 사람을 선택하셔서 긍휼을 베푸신 겁니다. 그런 하나님을, 다 죽어가고 있는 그 상황에서 몇 사람을 구원한 그 하나님을 우리가 그 하나님에 대해서 차별을 한다, 불공평한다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대략 이런 예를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은 그 동네에 어려운, 정말 가난하고 힘든 사람 열 사람을 자기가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동네에는요, 그 열 명 말고도 더 훨씬 더 많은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이 있었어요. 누군가가 이 도와주는 이 사람에게 와서 당신은 왜 다른 데에 더 어렵고 힘든 사람 많은데 왜 열 사람만 도와줍니까? 왜 이 사람들과 그 사람들의 차별을 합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냥 그 사람이 열 사람을 도와준 것 그 자체만으로 칭찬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를 예로도 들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요, 외국인들을 돕는, 외국인 노동자를 돕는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가 노동자, 외국인 노동자를 섬기는 것 외에 다른 사역들은 집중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왜 당신들은 왜 외국인들만 돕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 가난한 사람, 결손 가족, 장애인들 얼마나 많은데 왜 당신들은 외국인만 돕고 있습니까? 왜 이렇게 외국인과 이 사람들을 차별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말할 수는 있는 게 아닙니다. 그냥 우리가 이 외국인들을 돕는 것 이 자체만으로도 우리는 칭찬받고 우리 칭송받아야 될 그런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 지옥에 갈 존재 중에 일부를 선택하셔서 구원하신 것은 차별이거나 불공평한 것이 아닙니다. 일부러 일부를 선택하신 것 그 자체만으로, 그들을 구원하신 것만으로도 칭송받아야 될 일인 것입니다. 이렇게 바울은요, 혈통에 의한 구원을 믿는 유대인들에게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선택이지 그거는 차별이 아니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요, 또 그렇다고 해서요, 하나님께서 누구를 선택하시고 누구를 선택하지 않았다고 해서 선택하지 않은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게 아닙니다.
미워하는 거 아니고 무관심하신 것도 아닙니다. 그들이 지옥에 가기를 원하시는 것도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여전히 그들에게도 긍휼을 베푸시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우리 이십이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하나님은요, 자신이 선택하지 못한 그 나머지 사람들에 대해서 무관심하거나 그들에게 화가 나 있거나 그들을 내팽개치고 계시지 않습니다. 그들이 심판받기를 원하시고 기다리고 계시지도 않습니다. 심판하지 않으시고 뭐라고 적혀 있냐면 오래 참으시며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그들이 돌아오기를 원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왜 하나님은 이 사람을 택하시고 왜 이 사람을 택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생각을 바꿔야 돼요. 이 사람은 선택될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선택을 하셨고, 나머지 사람들은 하나님께 선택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선택을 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이 자신이 선택할 수 있게 기다리고 계시는 중이에요. 그들이 선택받을 준비가 되어 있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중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뭘 보시고 누구를 선택하시고 누구를 선택하지 않으셨을까요? 무엇이 선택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 걸까요? 무엇이 선택받을 준비가 안 되어 있는 걸까요? 그 기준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요, 삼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누구를 선택하실 건지 누구를 선택하지 않을 것인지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삼십 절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나니 곧 의, 믿음에서 난 의요. 나와 있습니다. 삼십 절 후반부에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구워 긍휼을 베푸시, 선택하시고 긍휼을 베푸시고 구원을 베푸실지 그것을 안 할지는요, 어떤 혈통이나 업적이 아니라요, 뭐라고 말했냐면요, 믿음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그 믿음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선택하게 만드시고 긍휼을 베푸시게 만드시고 구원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여러분 믿으십시오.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이렇게 말하면요, 그 이해를 잘 못합니다. 그걸 믿지를 못합니다. 겨우 그걸로요? 고작 그걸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내 죽음 이후의 삶, 영생에 관련돼 있는 거니까 정말 어려운 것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디 저 산 너머 산 너머에 있는 어떤 수천 년 된 괴물과 싸워서 이겨야 될 것 같은 그런 일을 해야 내가 영생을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 영생을 받는 그 준비는요, 그 원하시는 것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건 믿음입니다. 아주 간단하고 이 보잘것없는 것을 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선택하시고 긍휼을 베푸시고 구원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냐면요, 구원은 사람의 업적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것인 걸 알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정말 보잘것없는 정말 작은 것으로서 하시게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서, 야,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여기 보게 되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우리의 구원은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받는 겁니다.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냐 함이라. 믿음, 그 간단한 것을 받게 하려는 그 이유는요, 하나님께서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주시는 그 이유는 그 누구도 그 구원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뽐내지 못하기 위해서, 내가 이걸 했기 때문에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런 말을 하지 못하기 위해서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셨다 인정할 수 없게, 인정할 수밖에 없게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에 의한 구원은요, 어떠한 사람의 업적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의 행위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사지가 마비된 사람도요, 믿을 수 있어요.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도 믿을 수 있어요. 보지 못하는 사람, 듣지 못하는 사람도, 그런 사람도 믿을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십자가에 매달려서 지금 곧 죽게 되는 그 강도도요, 온팔이 십자가에 못 박혀 있고 곧 죽게 되는 그 강도도 할 수 있는 게 믿는 겁니다. 너무나 쉬운 겁니다. 그래서 구원은요, 사람의 업적이 전혀 없습니다. 그냥 백 퍼센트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선물로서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원하시는 구원입니다. 믿게 되면은요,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요, 우리가 좀 더 생각해 봐야 돼요. 그럼 뭘 믿는 게, 뭘, 예수에 대해, 예수님을 어떻게 믿는 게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게 만드는 그 구원인가, 선택하게 만드는 믿음인가? 그것은요, 우리 본문 바로 뒷장에 나와 있는 십 장입니다. 십 장 구 절, 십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적혀 있습니다. 너가 만일 너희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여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너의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예수님의 선택을 받는 그 믿음, 예수님의 긍휼하심을 받게 되는 그 믿음이 무엇이냐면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내 삶의 구세주, 내 삶의 주인으로서 믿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죄를 위하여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는 믿음이 나를 긍휼에 받게 하는, 구원을 받게 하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이게 대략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말한 건데 오늘 참 여러 가지 포인트가 많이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바울이 말한 건 이것입니다. 혈통이나 업적으로서 구원이 자동으로 우리에게 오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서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선택, 누구는 구원할지 구원하지 말지는요, 그건 차별이나 불공평한 것이 아닙니다. 그냥 모두 다 지옥에 갈 그 사람 중에 일부를 하나님께서 구출해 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자신이 아직 선택하지 않은 그 사람들에 대해서 무관심하거나 미워하지 않으십니다. 그들이 지옥 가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여전히 그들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선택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이 아직 하나님의 선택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택의 기준은요, 믿음입니다. 예수를 믿는 그 믿음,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자를 하나님은 선택하시고 긍휼을 베푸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보잘것없는 것, 그 믿음으로써 누구를 선택할지 누구를, 누구를 선택하지 말지를 정하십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게 될 그 믿음은요, 구원을 받게 될 그 믿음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는 것, 예수님께서 내 죄를 위하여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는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요, 그 믿음으로써 누구를 선택하시고 전적으로 구원을 베푸시는 그 이유는요, 구원이 사람의 행위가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서 우리가 자랑하지 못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이게 오늘 본문이 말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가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됩니다. 나는 구원받았습니까? 무슨 근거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있습니까? 나는 예수님을, 예수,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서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있습니까? 나는 예수님께서 내 죄를 위하여서 죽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지금 나는 믿고 있습니까? 난 이 믿음의 근거로 해서 내가 구원받았다고 지금 믿고 있습니까? 아니면 다른 업적을 가지고 내가 구원받았다 믿고 있습니까? 나는 지금 내 행위에 대해서 자랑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한번 돌이켜봐야 될 것입니다. 내 믿음, 내 구원의 그 근거가 무엇에 있는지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됩니다. 정말 심각하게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 죽음 이후의 삶이 여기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영원한 그 삶이 여기에 달려있기 때문에 심각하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무엇을 근거로 두고 구원받았다 생각하는지 묵상하시면서 예수님의 그 보혈, 예수님의 그 사랑, 나의 그 부활에 대해서 생각하시고 그것을 진심으로 믿는 우리 참빛교회 성도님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에서 우리 하나님의 그 사랑과 하나님의 그 전적인 선택하심에 대해서 보게 됩니다. 우리가 겸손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정말 믿음으로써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과 부활, 예수님께서 내 삶의 주인인 것이 정말 믿겨지게 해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경험하고 구원받을 수 있게 해주십시오. 나의 어떤 업적으로서 내가 드러나지 않게 도와주시고 구원받았다 착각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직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로운 선택된 백성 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